방금 스쳐간 차 한 대. 차량 랩핑 내용이 이상하게 정확히 기억나지 않나요? 짧은 한 줄, 또렷한 번호, 번쩍거리지 않는 색. 화려하진 않은데 눈에는 쏙 들어오죠. 우리의 차량 랩핑은 과하지 않습니다. 달리는 속도에 맞춘 글자 크기, 손잡이 틈을 피한 배치, 신호대기 때 딱 보이는 한 줄. 그 정도만 지켜도 차는 달리면서도 읽히는 간판이 됩니다. 자랑 대신 첫 한 줄에 시간을 더 씁니다. 무엇을, 누구에게, 지금 왜. 그 한 줄만 정리해 주세요. 시안은 저희가 고요하게 고민하겠습니다. 필요할 때 조용히 연락 주세요. 눈에 걸리지 않게, 대신 읽히게. 우린 그런 랩핑을 합니다.